광주 베트남 에프씨가 어떻게 만들어졌습니까?
근로자하고 유학생 광주에서 그 살아하고 일하고 그 다 모여서 그 아, 있으니까 우리 다문화까지 도전해.
아,
살다 보니까 뭐 같은 취미로 그 모여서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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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광주에서 이렇게 광주 에프씨가 이렇게 잘하는 팀이 되기까지 선수들 중에서 누가 제일 도움이 컸나요? 팀들 중에서.
팀 중에서요?
예, 누가 제일 열심히 해서 팀이 잘 만들어졌냐고. 응,
Anh nói
응, 응, 이야기해줘. 응, 응.
anh nói đi. 본 지 얼마 안 돼서 팀장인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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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만들어진 거예요.
몇 년 됐어요?
Mấy năm rồi?
축구팀이 만들어진 게.
아, mình 어, 우리 우리 팀 만들어 그 이천십이 년부터 지금까지예요.
오, 오.
만든 지 한 십삼 년 됐어요.
네.
아, 그동안에 이렇게 각 여러 대회에 나가서 우승 일 등 한 적 있어요?
네, 많이 많이 했어요.
아, 많이 있어요? 아, 많이 할수록 그 이제 팀들이 기분도 좋고 많이 좋았겠네요. 예? 어, 이번 그 추석 때, 어, 여러 나라가 합쳐져서 게임을 하는데 광주 에프씨 우승할 수 있겠어요?
네.
우승할 수 있어요.
네, 자신 있어요.
아, 자신 있습니까?
네.
아, 그러면, 어, 이런 경기 중에서 부상이 없이 다치지 않고 일단 점수를 많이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일 대 영만 되면 돼요.
당연하죠. 네.
일 대 영 좀 불안하니까 이 대 영.
네.
뭐 그런 정도만 차이를 내고 몸을 안 다치게 그렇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추석 때를 대비해서 한번 열심히 잘하고 이제 우리 캡틴이 같이 친구들 잘 어울려 갖고 이번 대회에 우승 상금 여기가 많죠.
네.
그거 가지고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추석 대비하세요.
감사합니다.
Let's go!
Và cầu thủ xuất sắc nhất trận đấu. Và anh là người đã có ghi ba bàn và ba bàn kiến tạo rất là đẹp.
Cho cái này giống
Và tiếp theo chúng tôi xin mời thành viên của hai đội, đó là.